우리같이 말씀읽자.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나 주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나누고 전하는 권속인으로 살아가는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 일. 요한일서 맥잡기, 이. 하나님은 빛 사랑이시라, 삼. 육신의 욕망과 눈의 욕망과 살림살이 떠벌리기, 사. 적 그리스도와 마지막 때, 오. 아들을 소유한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것이다입니다. 먼저 첫 번째 요한일서 맥잡기입니다. 안부 인사도 또 누구에게 쓰는 것인지도 없이 요한일서가 시작되는데요. 땅끝까지 증인의 삶을 살던 사도들이 하나둘씩 순교하고 로마 제국의 강한 핍박을 피해 흩어진 믿음의 이 세대들이 신앙의 바톤을 이어받아야 했기 때문에 불특정 다수의 그리스도인들이 요한일서의 수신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편지는 모든 교회들에게 회람되어서 읽혀지는 편지였던 것이죠. 사도 요한은 바울과 베드로가 순교한 이후에 약 삼십 년을 더 살면서 요한복음, 요한 일, 이, 삼 서, 요한계시록을 기록했는데요. 예수님께 많은 사랑을 받은 제자였고 예수님이 왕이 되시면 예수님의 오른쪽이나 왼쪽에 앉을 것을 꿈꾸던 야망의 사람이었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승천하시는 모습을 직접 경험하면서 예수님은 빛, 생명, 구원자이시고 마지막 날에 심판주시라는 예수 복음을 전하는 사랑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요한일서는 그 내용이나 전개 방식이 요한복음과 비슷하고 요한복음을 요약해 놓은 것 같은 부분이 많은데요. 사도 요한의 독특한 표현 사귐이라는 단어도 등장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의 교제도 예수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나 관계도 여러 차례 사귐으로 표현했는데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경직된 상하 관계, 주종 관계가 아니라 사귐과 교제가 있는 사랑의 관계라는 것이죠. 요한 일서의 핵심 메시지는 태초부터 로고스, 즉 말씀이 있었다. 빛과 생명이신 주님, 그리스도의 대적자가 많다. 마지막 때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믿음이 세상을 이긴다. 영원한 생명에 대한 확신을 가지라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빛 사랑이시라입니다. 요한은 편지의 시작부터 예수님께서 말씀을 통해 육체로 우리에게 오셨다는 것을 확실시하며 듣고 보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육체로 오셨으나 어둠이 없는 빛 자체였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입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아멘. 요한은 육체가 악하니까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거나 육적인 모든 것이 의미 없다는 영지주의자들과는 다르게 생명이요 빛이신 하나님을 따르는 우리에게 가장 두드러져야 할 특징은 바로 사랑이라고 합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팔 절입니다. 자녀 여러분, 우리는 말이나 혀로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합시다. 아멘. 세 번째, 육신의 욕망과 눈의 욕망과 살림살이 떠벌리기입니다.
세상에 사랑이 필요하다고 해서 세상 모든 것을 사랑하라는 것은 아니겠지요. 빛이신 하나님을 따르는 우리가 사랑해야 할 것은 우리 죄를 치워버리신 예수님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여러분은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누군가 세상을 사랑하면 그 사람 안에는 아버지의 사랑이 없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 곧 육신의 욕망과 눈의 욕망과 살림살이 떠벌리기는 아버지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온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네 번째, 적그리스도와 마지막 때입니다. 야고보 그리고 베드로, 바울, 유다, 요한 사도 모두 거짓 선생과 이단으로 몸살을 앓는 교회의 현실과 마주했고 이단을 강력히 경고했으며 구약의 에스겔 선지자도 거짓 선지자들을 향해 영혼을 사냥하는 자라고 규탄한 바가 있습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영과 적 그리스도의 영, 즉 영적 전쟁터인데 예수님이 약속하신 재림을 기다리는 동안 하나님의 영과 적 그리스도의 영을 분별하고 한켠에는 지금이 마지막 때라는 인식을 가지고 살아야 하겠죠. 요한일서 사 장 삼 절입니다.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온갖 영은 다 하나님에게서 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그리스도님을 대적하는 자의 영입니다. 아멘. 다섯 번째, 아들을 소유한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것이다입니다. 요한 사도는 편지 수신자들에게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아 라고 했는데요. 이 정의가 참 좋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했다는 이 말씀대로 사랑받은 자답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은 결국 세상을 이길 것이며 예수를 믿어서 안에 예수가 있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다. 이 마지막 때를 영원한 생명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살라고 하지요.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입니다. 아들을 모시고 있는 사람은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을 모시고 있지 않는 사람은 생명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아멘. 핍박과 이단들의 훼방 속에서도 사도 요한이 풀어낸 믿음과 하나님의 일하심, 사랑이라는 그 가르침이 참 오묘하고 감사합니다. 예수를 부정하고 무시하며 진리를 비틀어 죄의 길로 이끄는 이단들과는 다르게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넓은 품으로 끌어안아 주시고 죄를 모두 씻어주시며 다시 새롭게 살려주시는 일을 하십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닮아 살리고 새롭게 하는 복된 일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일서 일 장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처음부터 있던 것, 우리가 들어온 것, 우리의 눈으로 보아온 것, 우리가 자세히 보았고 우리의 손이 만져보았던 것, 곧 그 생명의 말씀에 관한 것을 우리가 전합니다. 그 생명이 나타나셨습니다. 우리는 그 생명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에게 그 영원한 생명을 증언하며 전하고 있습니다. 그 영원한 생명은 아버지와 함께 계셨는데 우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우리가 보아왔고 들어온 것을 여러분에게도 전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도 또한 우리와 사귐을 갖게 하려고요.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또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님과 누리는 사귐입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직접 써보냅니다. 우리의 기쁨이 가득해지도록요.
이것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님에게서 들어서 여러분에게 전하는 소식입니다. 곧 하나님은 빛이시요 어둠이 그분 안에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을 갖고 있다고 말하면서 어둠 가운데 걸어간다면 우리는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리를 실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빛 가운데 계신 것처럼 우리가 빛 가운데 걸어가고 있다면 우리는 서로 사귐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온갖 죄에서 깨끗하게 해주십니다. 우리한테는 죄가 없다고 말한다면 우리는 스스로를 속이는 것입니다. 진리가 우리 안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털어놓는다면 하나님은 신실하고 의로운 분이셔서 우리 죄들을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를 온갖 불의에서 깨끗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죄짓지 않았다고 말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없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나의 자녀 여러분, 이것들을 내가 여러분에게 써 보내는 것은 여러분이 죄를 짓지 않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나 누군가 죄를 짓는다면 우리에게는 아버지 앞에 나서서 도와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님이십니다. 그분 자신이 우리의 여러 죄를 덮어주는 희생제물이십니다. 우리의 죄뿐만 아니라 온 세상의 죄도 덮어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는 것을 우리는 이로써 곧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것으로서 압니다. 내가 하나님을 안다 하고 말은 하면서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거짓말쟁이입니다. 이 사람 안에는 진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누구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그 사람 안에서 이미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완전해진 것입니다. 우리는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 머물러 있다고 말하는 사람은 예수님이 살아가셨던 것처럼 그 사람 자신도 그렇게 살아가야 마땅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써보내는 것은 새 계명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처음부터 가지고 있던 옛 계명입니다. 그 옛 계명은 여러분이 들은 그 말씀입니다. 나는 다시 새 계명을 여러분에게 써 보냅니다. 그것은 하나님 안에서 또 여러분 가운데서 참됩니다. 어둠이 지나가고 참 빛이 이미 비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빛 가운데 있다고 말하면서도 자기 형제 자매를 미워하는 사람은 아직까지 어둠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자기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사람은 빛 가운데 머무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 안에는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없습니다. 자기 형제 자매를 미워하는 사람은 어둠 가운데 있습니다. 그는 어둠 가운데 걸어가고 있으며 자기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했기 때문입니다. 자녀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이 글을 씁니다. 그분의 이름 덕분에 여러분의 죄가 용서되었기 때문입니다. 부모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씁니다. 여러분이 처음부터 계신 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젊은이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씁니다. 여러분이 악한 자를 이겼기 때문입니다. 어린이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썼습니다. 여러분이 그 아버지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부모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썼습니다. 여러분이 처음부터 계신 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젊은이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썼습니다. 여러분이 힘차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머무르고 있으며 여러분이 악한 자를 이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누군가 세상을 사랑하면 그 사람 안에는 아버지의 사랑이 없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 곧 육신의 욕망과 눈의 욕망과 살림살이 떠벌리기는 아버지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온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지나가 버립니다. 세상의 욕망도 지나가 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은 영원히 머물러 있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지금은 마지막 때입니다. 그리스도님을 대적하는 자가 온다는 것을 여러분이 들은 것처럼 지금 그리스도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이 사실로부터 우리는 지금이 마지막 때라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그들은 우리한테서 나갔지만 우리한테 속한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우리한테 속한 자들이었다면 우리와 함께 머물러 있었을 테니까요. 그러나 결국에 그들은 모두 우리한테 속해 있지 않다는 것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거룩하신 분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써보낸 것은 여러분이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진리를 알고 있고 또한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누가 거짓말쟁이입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님인 것을 부인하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이 사람, 곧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사람이 그리스도님을 대적하는 자입니다. 누구든 아들을 부인하는 사람은 아버지도 모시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아들을 인정하는 사람은 아버지도 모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들이 처음부터 들었던 것, 그것이 여러분 안에 머물러 있게 하십시오. 처음부터 여러분이 들었던 것이 여러분 안에 머물러 있으면 여러분 자신들도 아들 안에 또 아버지 안에 머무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그분께서 친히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약속, 곧 영원한 생명입니다. 여러분을 속여 헤매게 하는 사람들에 대해 내가 이런 것들을 써보냈습니다. 여러분으로 말하자면 그분에게서 받은 기름 부음이 여러분 안에 머물러 있으므로 누군가가 여러분을 가르쳐 주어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분의 기름 부으심이 모든 것에 대해 여러분에게 가르치심으로 그것은 진리이고 거짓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기름 부으심이 여러분을 가르치신 대로 여러분은 그분 안에 머물러 계십시오. 이제는 자녀 여러분, 그리스도님 안에 머물러 있으십시오. 그러면 그분이 나타나실 때 우리가 담대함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다시 오실 때에 그분에게 창피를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분이 의로우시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고 있다면 의를 실행하는 사람도 모두 하나님에게서 태어났다는 것을 여러분은 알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보십시오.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큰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리게 되었는지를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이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합니다. 곧 세상이 그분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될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알기로는 그분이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분과 같아질 것입니다. 그분이 실제로 그러하신 대로 우리가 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에게 이런 희망을 둔 사람마다 그분이 순수하신 것처럼 스스로를 순수하게 합니다.
죄를 저지르는 사람마다 불법도 저지르는 것입니다. 죄는 불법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그리스도님은 죄를 치워주시기 위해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분 안에는 죄가 없습니다. 그분 안에 머물러 있는 사람은 누구도 죄를 짓지 않습니다. 죄를 짓는 사람은 모두 그분을 보지도 못했고 그분을 알지도 못한 것입니다. 자녀 여러분, 아무도 여러분을 속여서 헤매게 하지 못하도록 하십시오. 의를 실행하는 사람은 의로운 사람입니다. 그분이 의로우신 것과 마찬가지이지요. 죄를 짓는 사람은 마귀에게 속해 있습니다. 마귀는 처음부터 죄를 짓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이 일, 곧 마귀의 일들을 없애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누구도 죄를 짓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씨가 그 사람 안에 머물러 있기 때문입니다. 그가 줄곧 죄를 지을 수는 없습니다. 그가 하나님에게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이것으로 하나님의 자녀와 마귀의 자녀가 환히 드러납니다. 의를 실행하지 않는 사람은 모두 하나님께 속해 있지 않습니다. 자기의 형제 자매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도 그러합니다. 이것이 여러분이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기 때문입니다. 곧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한다는 것 말입니다. 우리는 가인처럼 되지 않아야 합니다. 가인은 악한 자에게 속해서 자기 아우를 때려 죽였습니다. 무슨 까닭으로 가인이 그를 때려 죽였습니까? 자기가 하는 일들은 악한 것이었는데 자기 아우가 하는 일들은 올바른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또 형제자매 여러분, 세상이 여러분을 미워한다고 해도 놀랍게 여기지 마십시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갔다는 것을요. 우리가 형제자매들을 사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죽음 안에 머무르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형제자매를 미워하는 사람은 다 살인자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누구든 사람을 죽인 사람은 자기 안에 머무르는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 일로 우리가 사랑을 알게 되었습니다. 곧 그리스도님이 우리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놓으셨다는 것으로요. 그래서 우리 자신들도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목숨을 내놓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이 세상에서 먹고 살 만한 재물을 가지고 있는데 자기 형제 자매에게 도움이 필요한 것을 보면서도 그를 가엽게 여기는 마음을 스스로 닫아버린다면 그 사람 안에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이 머물 수 있겠습니까? 자녀 여러분, 우리는 말이나 혀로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합시다. 이것으로 우리가 진리에 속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 마음을 안정시킬 것입니다. 우리 마음이 우리를 무슨 일로 비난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우리 마음보다 크시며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마음이 우리를 비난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가집니다. 또 무엇이든 우리가 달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에게서 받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고 하나님 보시기에 마음에 드는 일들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명입니다. 곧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을 믿어야 한다는 것과 서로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계명을 주신 대로 말입니다. 그분의 계명들을 지키는 사람은 그분 안에 머물러 있으며 그분이 친히 그 사람 안에 머물고 계십니다. 이것으로 그분이 우리 안에 머물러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차립니다. 곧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성령님에 의지해서 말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사랑하는 여러분, 온갖 영을 다 믿지 마십시오. 그 영들이 하나님에게서 난 것인지를 검증해 보십시오. 많은 거짓 예언자들이 세상에 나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을 이것으로 알아낼 수 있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님이 육신을 입고 오셨다는 것을 인정하는 영은 다 하나님에게서 났습니다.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온갖 영은 다 하나님에게서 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그리스도님을 대적하는 자의 영입니다. 그 영이 온다는 것을 여러분이 전해 들었는데 이제 그것이 벌써 세상에 와 있습니다. 자녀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들이며 또 여러분이 거짓 예언자들을 이겨냈습니다. 여러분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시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세상에서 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세상에 속한 것을 말하고 세상은 그들의 말을 듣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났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우리 말을 듣습니다. 하나님에게서 나지 않은 사람은 우리 말을 듣지 않습니다. 이것으로부터 우리는 진리의 영과 속여 헤매게 하는 영을 알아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은 하나님에게서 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다 하나님에게서 태어났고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이렇게 드러났습니다. 곧 하나님이 하나님의 하나뿐인 아들을 세상으로 보내셔서 우리가 그 아들을 통해서 살게 해주셨습니다. 사랑은 이 사실에 있습니다. 곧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어 우리 죄를 없애주는 희생제물로 삼으셨다는 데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이토록 우리를 사랑하셨다면 우리도 역시 서로 사랑해야 마땅합니다. 아무도 여태껏 하나님을 뵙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머물러 계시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완전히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 머물러 있고 또 하나님이 친히 우리 안에 머물러 계시다는 것을 압니다. 곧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나눠주셨다는 것으로 말입니다. 우리는 아버지께서 그 아들을 세상의 구원자로 보내셨다는 것을 자세히 보았고 이제 증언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인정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하나님이 그 사람 안에 머물러 계시며 그 사람도 하나님 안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품으시는 그 사랑을 알았으며 또 믿어왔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사랑 안에 머물러 있는 사람은 하나님 안에 머물러 있으며 하나님도 그 사람 안에 머물러 계십니다. 이것으로 그 사랑이 우리에게서 완전히 이루어졌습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되도록 말입니다.
그리스도님이 그러하신 것처럼 우리 자신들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두려움 따위는 사랑 안에 없습니다. 오히려 완전한 사랑은 그 두려움을 밖으로 쫓아버립니다. 그 두려움은 벌받는 일과 맞물려 있기 때문입니다. 두려워하는 사람은 사랑 안에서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사랑입니다. 그분 자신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고 말하면서 자기 형제자매를 미워한다면 그는 거짓말쟁이입니다. 자기가 보아온 자기 형제자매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뵌 적이 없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으니까요. 이 계명은 우리가 하나님께 받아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 형제자매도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예수님이 그리스도님이시라는 것을 믿는 사람은 다 하나님에게서 태어났습니다. 낳으신 분을 사랑하는 사람은 다 그분한테서 태어난 이도 사랑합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을 사랑한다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곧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계명들을 실행한다면 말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니까요. 곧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요. 하나님의 계명들은 버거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것은 다 세상을 이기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세상을 이긴 승리입니다. 곧 우리의 믿음입니다. 세상을 이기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믿는 사람 말고 누구이겠습니까? 이분은 물과 피를 거쳐 오신 분인데 곧 예수 그리스도님이십니다. 이분은 물로만이 아니라 물과 피로 오셨습니다. 성령님은 증언하시는 분입니다. 성령님은 진리이시기 때문입니다. 증언하시는 분은 셋입니다. 성령님과 물과 피입니다. 또 이 셋은 하나로 일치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증언을 받아들인다고 하면 하나님의 증언은 더 대단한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증언이기 때문입니다. 곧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사람은 자기 안에 증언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에 대해 증언하신 그 증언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증언은 이것입니다. 곧 영원하신 생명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생명은 하나님의 아들 안에 있습니다. 아들을 모시고 있는 사람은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을 모시고 있지 않는 사람은 생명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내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에게, 곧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분들에게 써보냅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에 대해 우리가 가진 확신입니다. 곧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가 무언가를 달라고 하면 하나님이 우리 말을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달라고 하든지 하나님이 우리 말을 들어주신다는 것을 알고 있다고 합시다. 그렇다면 우리가 달라고 한 것들, 곧 우리가 하나님께 달라고 한 것들을 우리가 받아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누가 보니 자기의 형제 자매가 죄를 짓고 있는데 죽음에 이르게 하지 않는 죄라고 합시다. 그는 그 형제 자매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생명을 주실 것입니다. 곧 죽음에 이르게 하지 않는 죄를 짓고 있는 사람들에게는요. 그러나 죽음에 이르게 하는 죄가 있습니다. 나는 그런 죄에 대해서는 간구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온갖 불의한 것은 다 죄입니다. 그러나 죽음에 이르게 하지 않는 죄가 있습니다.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누구도 죄를 짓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오히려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자기 자신을 지킵니다. 그래서 악한 자가 그 사람을 건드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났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온 세상은 악한 자의 손아귀 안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우리의 생각을 열어주시어 우리가 그 참되신 분을 알 수 있게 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참되신 분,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님 안에 있습니다. 이분은 참 하나님이시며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아멘.